네, 안녕하세요. 사업여행자 임지욱입니다. 이 채널은 제가 하고 싶은 말 하면서 나중에 수입하고 있는 상품들 좀 저렴하게 판매하고자 만든 채널이고요. 여행, 일상뿐만 아니라 다양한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채널입니다. 여기는 베트남 나트랑이고요. 제가 지금 C7 커피를 수입을 하고 있어요. C7이라고 하는 뭐 커피 세븐, 그 중에 이제 베트남이다. 그래서 베트남 커피인데 코코넛 커피랑 루악 커피가 지금 메인입니다. 그리고 그 본사가 베트남 나트랑에 있기 때문에 지금 방문을 했고요. 내일 오후에 이제 만날 것 같아요. 여기서 한 30분 정도 걸리는데 지금은 저는 나트랑 숙소에 있는 겁니다. 오늘은 오전에 업무 좀 하고요. 한국하고 2시간 정도 차이 나거든요. 그래서 한국이 9시면은 여기는 7시예요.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서 업무 좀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오후에 밥 먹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크록스가 좀 유명하다 해가지고 크록스를 좀 사왔어요. 크록스. 당연히 짝퉁이겠죠. 근데 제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, 자꾸 이 브랜드 있는 거 있잖아요. 특히 막 패션 의류라든지 이쪽은 추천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너무 막 비싼 거 사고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상당히 회의적입니다. 근데 그걸 언제부터 제가 좀 알게 됐었냐면은, 첫 직장이 다이소에 물품을 공급하는 그 관계사에서 일했었잖아요. 제가 수입하는 회사. 그러다 보니까 시장 조사를 많이 하게 돼요. 이것저것에 대해서. 그리고 그 원가에 대해서 알게 되니까 이게, 아, 저 사람들이 이 제품을 이런 거를 이 가격에 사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된 순간부터 좀 많이 생각들이 바뀌더라고요. 그리고 실제로도 요새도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요. 명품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뭐 이거랑 똑같은 거였다라는 어떤 얘기도 나오고, 제가 2월 달에는 이탈리아 이제 피렌체에 갔어요. 가죽 때문에. 가니까 이탈리아 사람들이 직접 만드는 이런 게 아니고 Made in Italy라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정말 집착을 하니까 어떤 게 발생되냐면, 방글라데시 사람, 인도 사람, 뭐 중국 사람 이런 어떤 나라 사람들을 이탈리아 공장으로 불러요. 그리고 거기서 그냥 대량으로 생산합니다. 그리고 그냥 그 공장조차도 이탈리아 사람이 아니라 그냥 중국이라든지 다른 나라 사람이 주인인 경우들도 있고요. 근데 그 Made in Italy라고 해서 이제 팔잖아요. 정말 이 가격을 뭐 몇십 배 붙이고 해가지고. 그래서 지금 이제 이 크록스를 내가 샀잖아요. 이게 실제로는 훨씬 비쌀 거예요. 비슷한 디자인이. 근데 이거 얼마냐면 300만 동이거든요. 300만 동. 300만 동을 나누기 20 해보면 15,000원이죠. 근데 15,000원에서 또 10%를 더 할인해줬으니까 한 12,000원 이 정도 하는 거예요. 저도 근데 크록스 갖고 있는 거 있거든요. 근데 그거랑 비교했을 때 이 재질적으로 차이가 뭐가 나는지를 모르겠다 이거죠. 실제로 나이키뿐만 아니라 Made in 베트남인 것들이 많아요. 신발들은 옛날에는 우리나라가 막 1970년대, 80년대에는 그 나이키도 좀 생산하고 뭐 프로스펙스도 하고 이렇게 이제 했던 그 산업들이 지금 이제 베트남이 하고 있는 건데, 그러다 보니까 10,000개 정도 이제 오더할 거를 11,000개 정도 해가지고 1,000개 정도 뭐 다른 데 빼놔간다던가 뭐 다양한 어떤 수법들에 의해 가지고 이런 것들이 공급이 되고 있다 이거죠.
근데 이제 제가 지난주까지 호치민에 있었잖아요. 근데 거기서 이렇게 크진 않았어요, 이 크록스라는 거에 대해서. 근데 베트남 나트랑에서는 이 크록스를 정말 많이 팔더라고요. 그러니까 시장에도 뭐 한 몇 군데씩 있어요. 시장에도 있고 그냥 기프트 샵 같은 데서도 팔고 뭐도 팔고 이렇게 하는데 그 가격대 성비를 따졌을 때 정말 좀 괜찮더라. 그래서 어떤 분들은 크록스 사러 옵니다. 그냥 나트랑에 왜 오냐? 그러면 크록스 관심 있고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사러 온다는 분도 있을 정도로 이게 여기서는 좀 되게 보편화되어 있는 건데, 근데 저는 일단 뭐 신어봐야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당연히 뭐 짝퉁을 옹호하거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, 그리고 실제로 품질적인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. 대부분의 경우에 뭔가 정말 뭐 진품하고 가품하고 구별을 하는 게 요 어떤 뭐 미세한 어떤 그 박음질의 어떤 차이가 있다, 뭐가 있다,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, 솔직히 웬만한 사람들은 99.9% 모릅니다. 대단한 뭐 매니아라고 해가지고 한다고 하더라도 다 알고 있는 것도 아니고, 똑같은 제품이라 하더라도 어느 나라에서 판매를 했고 어느 시기에 샀냐에 따라서 조금씩 미세한 것들이 다 있기 때문에 정말 뭐 현미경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검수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은 거예요, 진짜로. 그래서 뭐 예전에도 유통 관련된 이슈로 뭐 크림에서는 오케이 했는데 이게 뭐 실제로는 가품이었고, 뭐 여기서는 오케이였는데 여기서 뭐 달랐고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것처럼, 그게 너무 이제 품질적으로는 상향 평준화가 돼 있다. 짝퉁이라고 하더라도. 물론 뭐 짝퉁 중에서도 좀 허접한 진짜 대놓고 짝퉁 이런 것들은 좀 지양해야겠지만, 그냥 제가 전반적으로 봤을 때 나트랑에서 업체 좀 잘 골라서 가면은 그 크록스 괜찮은 느낌의 어떤 크록스형 신발인 거죠. 실제로 뭐 짝퉁이니까 뭐 그렇게 이제 되는 것들을 구할 수 있다. 그래서 너무 이제 좀 뭔가 brand name에 집착하는 시기는 이미 지나지 않았나 싶어요. 누구는 막 그런 거 하잖아요. 내가 뭐 차를 못 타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나를 뭐 어떻게 보는 것 같고, 옷을 못 입고 가니까 어떻게 보는 것 같다라고 하는 거는 뭐 그럴 수도 있겠죠. 일편으로는. 한편으로 그럴 수 있는데 저는 그게 좀 희석된다고 봐요. 누가 입었느냐. 정말 뭔가 좋은 옷을 입어도 저 사람이 입으면 옷에 태가 안 난다, 혹은 저 사람이 입으니까 진짜도 가짜처럼 보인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, 그냥 가짜를 입고 하는데도 야, 너 입은 거 좀 역시 명품이네, 알고 보니까 짝퉁 입었는데, 그렇게 이제 표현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자꾸 너무 막 브랜드에 집착한다던가 뭐 소위 명품이라고 하는 거에 집착하고 이런 거기보다는 그냥 그 옷을 입고 있는, 또 그 차를 타고 있는 사람 자체가 좀 나은 사람이 되고 하는 것 쪽으로 집중을 하는 게 맞지 않냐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나트랑 쪽에 오고 하면은 한 번쯤 이런 건 좀 경험해보는 것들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또 실제로 이제 명품하고 일반적인 제품들의 어떤 차이가 있는지 품질적으로 이런 거에 대한 개인적인 어떤 말씀을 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